안녕하세요. 저는 국제통상학과 이일학번 스물두 살, 이제 만으로 스물한 살인 김사랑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일구학번 국제통상학과 김별아입니다.
네, 저희 학과는 사과대, 사회과학대에 소속된 학과입니다. 무역학과로 불렸던 과이고, 어, 국제통상학과라는 이름으로 바뀐 지 얼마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. 어, 이 이름대로 국제 무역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다 배우는 학과인데, 이 무역만 다루는 건 아니고 국제 비즈니스, 통상, 금융, 지역 연구 영역 등 좀 더 국제 통상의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학과입니다. 저는 고등학교 때 그 우리나라가 무역을 통해 큰 폭으로 성장했다라는 점에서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어릴 적부터 언어에 관심이 많기도 했었고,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케이팝이나 케이컬처가 전 세계적으로 좀 많이 퍼져나갔다는 점에서 또 재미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. 어, 그래서 이런 상품과 서비스 비즈니스를 좀 더 국제적으로 넓힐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제가 잘 해낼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관심이 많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
어, 저는 대입을 준비할 때 이제 공정무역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거든요. 이제 필요한 자원과 현금이 적재적소에 가는 게 무역이 가장 큰 힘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저는 이과에 지원했던 것 같아요.
핀테크와 글로벌 금융 환경이라는 수업이 제일 재밌었어요. 이 핀테크라는 새로운 금융 환경에 대해서 어, 이 시스템이 어떻게 국제사회에서 작용할 수 있는지를 같이 교수님과 이야기 나누면서, 그리고 친구들과 학우분들과 이야기 나누면서 들을 수 있었던 수업이어서 제일 재밌었습니다.
네, 저 같은 경우는 국제통상론하고 거시경제학이 제일 재밌었는데요. 교수님이 너무 좋으시거든요. 교수님이 최병하 교수님인데 설명을 한국어나 영어로나 정말 잘 설명해 주시고 무엇보다 팀플이 없고요. 그리고 출석도 안 보세요. 네, 시험 성적하고 이제 과제가 좀 많은 편이긴 한데, 뭔 전 잘했으니까요.
과제. <laughs>
네.
어, 아까 말한 그런 거시경제, 미시경제 같은 원론 수업은 거의 팀플이 없는데, 그걸 제외한 나머지 수업은 그냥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뭐 국제 경영이 됐든 금융환경 분석이 됐든 이런 거는 전부 다 팀플이 있다고 봅니다.
마케팅이 됐든. 다른 학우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친한 후배들을 만나서요. 친한 제가 일구학번이고 이이학번이라서 이제 나이 차이가 좀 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서슴없이 반말도 찍찍하고 장난도 치- 치고 이제 저희는 같이 보라카이도 여행으로 갔다 올 정도로 정말 친한 것 같아요.
음, 친했습니다.
저희 과가 특히, 특히는 모르겠는데 그냥 선후배 서슴없이 친해지는 것 같아서 그런 건 좋은 것 같습니다.
국통만의 특별한 활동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국제통상학과다 보니까 교환학생을 진짜 많이 가세요. 거의 제가 알기로는 절반 정도는 그래도 다들 가시는 것 같아요. 해외 경험이 아무래도 많으면 좋기 때문에.
하나, 둘,
둘, 셋. 일단, <laughs> 일단 기본적인 거는 사과대 이수 조건이랑 거의 똑같고, 국통은 이제 노- 논문을 제출하면 이제 졸업까지 할 수 있습니다.
제가 들은 선배님들은 일단 공기업이나 은행을 가장 많이 생각하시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동기 중에는 씨피에이도 준비하시는 분도 계시고, 이제 아무래도 국제통상이다 보니까 무역에 관련된 관세사나 아니면 회계사 쪽 많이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. 이제 과 특성상 정말 진로가 너무 다양해요. 이제 로스쿨 가신 선배님도 계시고, 이제 마케팅을 뛰시는 선배님도 계시고, 관세사, 회계사 이렇게 정말 다양한 분야가 있는데, 이제 장점으로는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경험으로 일을 할 수 있다가 장점이 될 수 있는데, 이제 반대로 말하면 이제 스스로 내가 뭘 좋아하고 뭘 하고 싶은지를 꾸준히 생각하지 않으면 이제 삼, 사 학년이 돼서 정말 헤맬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국제통상학과를 희망하시는 새내기 분들이 대학생활을 즐기시는 것도 물론 좋지만 좀 내가 뭘 좋아하고 뭘 하고 싶은지는 꾸준히 조금씩 생각해보면서 삼, 사 학년을 맞이, 맞이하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되고 열심히 사셨으면 합니다.
교환학생 꼭 가세요. 교환학생 꼭 준비하세요. 이 다시 이가 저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, 이 학년 이 학, 아니, 이 학년 이 학기. 예. 통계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일단 영어 수업인, 영어 베이스인 수업이 진짜 많아서 그걸 다 따라간다고 보면 돼요. 대부분의 학, 애들, 아, 친구들은, 학우분들은. <laughs> 그리고 한 열 명 중 두세 명은 아예 원어민 수준으로 한다 정도?
이제 외국에서 살다 오신 이제 스캇 리도 있고 막 제니퍼 그런 친구들이 좀 있어가지고 영어를 정말 잘하더라고요.
음. Scarlett? Jennifer?
그리고 이제 제 여자 동기들은 교환학생을 다녀오면 기본적으로 영어는 다 어느 정도 수준을 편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음, 편하게.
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입으로 먹고 살아야 하는 직업일 수도 있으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영어 점수랑 일본어 자격증을 따놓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서 좀 다른 과에 비해는 조금 더 영어를 영어나 외국어를 좀 더 준비하고 있지 않나.
음.
혹시 외국어 잘하는 팁 같은 거 없을까요?
<laughs> 저는 완전, 완전 넷플릭스 보고 공부해라. 저는 완전 실전 영어 파하기 때문에 읽고 쓰고 막 이런 건 진짜 못하고 그냥 듣고 말하고는 완전 프리로 할 수 있어요.
어, 저도 넷플릭스 보면서 저 장면 마음에 든다 하는 거 좀 따라했었거든요. 막 Where did you get it?
응, 따라.
약간 이런 거.
어, 네. <laughs> 야!
<laughs> Where did you get it? Oh my god. 이런 거.
From Walmart?
그래서 이런 것밖에 못해요. 이런 것밖에 못.
네, 이런 거. 근데 이런 것도 나중에 다 쓸 수 있어요. 보라카이 가서도 막, 에이, 막 이러면, 에이, no, no, cheaper, cheaper 이렇게 하고 다 있습니다.
맞아요. Hey, it's so expensive. Oh my god. 이제 이런. 예.